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11월 1일 또 새로운 한 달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어제 좀 많이 빠졌다, 그죠? 예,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코스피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은, 최종적인 지지 라인은 2100 한 5, 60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거기는 지지를 받아줘야 된다. 거기가 무너지면은 큰 사단이 나는 그런 쪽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그래봐야 한 3, 4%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예. 근데 뭐 좀 불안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게, 뭐 악재라는 부분이 대체적인 악재는 다 나와 있고, 확전, 뭐 전쟁 확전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대체적인 분위기는 수급적으로 좀 쏠림 현상이라든가 좀 그런 거가 좀 있었기 때문에 오버하면서 좀 하락을 한 거 아니냐. 그래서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대형주들, 중대형주, 정상적인 종목들 같은 경우는 산업 섹터에 포함된 종목들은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인데, 테마주들은 활성화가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단타의 묘미를 갖다가 느끼는 그런 장인 것 같아요. 자, 어제도 뭐 저기 금가격 관련해 가지고 엘컴텍하고 IT센 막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유가 관련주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여타 다른 쪽 화장품 쪽도 어제 뭐 저기 제가 이거 이슈를 전해드릴 때 블랙 프라이데이하고 광군제 뭐 이런 쪽 뭐 한번 이슈 체크해 드리면서 화장품 쪽 했는데, 마녀공장 급등하고요. 여기서 이런 이슈를 먼저 체크를 하면서 시장 대응을 하게 되면은 상당히 많은 거를 갖다가 얻을 수가 있다니까요. 잘 기억을 하고 계시다가 장중에 그러한 것들이 움직이면, 아, 그 이슈가 있었지 하면서 이제 이 이슈의 경중을 따지고 전체 시장에서 테마의 관련 종목들의 상승률을 갖다가 좀 따져가지고 같이 붙어주는 그런 판단력만 조금 필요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슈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자, 한국알콜 2698억의 공급계약, 2차전지 전액 유기용매용 고순도 에탄올, 요거 때문에 어제 시간에 거래에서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원래 그 한국알콜 쪽은 이제 뒤에서 그게 주정 관련주로도 테마로도 이제 포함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은요, 이거 보세요. 저 뒤쪽에 보면은 여기 나와 있죠. 이슈가.
뭐가 나오냐, 어디 가냐. 더는 못 버틴다. 식당 소주 한 병에 7,000원 시대 눈앞. 그러면 한국알콜은 대규모 수주로 인해서 제가 상한가 비슷하게 갈 거라고 급등해가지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아, 소주 값이 7,000원, 이제 7,000원으로 올라간대. 그러면은 무학이라든가 풍국주정, 진로발효, MH에탄올 같이 급등을 해버립니다. 그걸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요거는 테마, 위에는 실적 연관된 수주권 이렇게 같이 연계가 됐다라는 거 잘 생각하시고요. 자, 삼성전자 내년도 HBM 공급량 2.5배 늘린다라는 소식, 모바일에는 생성형 인공지능 적용하겠다. 삼성전자는 매분기 20%씩 가격 올린답니다. 반도체 승부수 통할까? 이건 반도체 관련인데 어제 좀 많이 이제 주가가 훼손이 됐다, 그죠? 기술적 반등 성격으로 좀 올라오니까 단타로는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좀 보도록 합니다. 자, 베일벗은 KT 초거대 AI 믿음, 예, B2B 정조준이다. 자, 이거는 이제 인공지능 관련주고요. 자, 미국 백악관 11월 달에 건설적인 미중 정상회담이 목표다. 아, 지금 미국에 이렇게 정상회담을 갖다 가지려고 하는 이유 자체는 조금 이제 관계를 좀 정상화 좀 해볼까라는 그런 부분이죠. 요 근래 이제 중국이 미국 국채 보유한 거에 40%를 갖다 내다 팔아버리니까 미국의 국채 수익률이 급등을 해버리고 채권값은 급락을 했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또 추가적으로 국채를 발행을 하는데 사줄 사람은 누가 해야 되겠습니까? 중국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중국하고 이제 꿍짝이 맞아가지고 좀 사줘라 이러면서 징징거릴 가능성, 안 사준다라고 하면은 또 제재한다고 뭐 또 뭐라 뭐라 하겠죠. 자, 어찌됐든 요거가 된다 이러면은 일단은 화장품 쪽 보도록 하죠. 자, 금감원 잘 안 되면은 희토류예요. <laughs> 예, 미국하고 잘 되면 화장품 쪽, 못 되면은 예, 희토류. 자, 금감원에서 미술품 조각 투자 1호 가닥이다. 아, 투자자 보호는 미지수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요거는 조각 투자는 NFT 관련한 종목들이죠. 미술품 조각 투자하면 서울옥션, K옥션 하고요. 갤럭시 SM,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렇게 보도록 하죠. 자, 한국, 중국이 흑연 수출 통제를 하는 거에 배터리 공급망 불안 우려 공식적으로 제기했다. 아, 요거는 이제 우려가 된다라는 거죠. 예, 흑연. 이렇게 되면은 상보 크리스탈, 신소재하고 태경 BK가 주목을 받아야 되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흑자 백고동 올렸다. 곡간 든든해진 조선업계. 예, 조선족이 요즘 뭐 계속 좋다고 이야기는 나오는데 주가 반영도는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산업적인 측면에서 이 실적이 나오면 올라가 있지만은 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큰 대형주들이 움직이기에는 조금 안 맞는 시장 아니냐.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어찌됐든 뭐 저가 매수로 해서 미래의 실적을 갖다 반영시킨다 이렇게 봤을 때는 안 좋을 때, 이럴 때 이제 좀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만. 자, 싱가포르 통화청이요. 영국, 스위스, 일본하고 디지털 자산 공동 시범 사업. 요즘 여기 계속해서 좀 이야기 많이 나온다, 그죠? 우리는 한국은행하고 한국거래소 뭐 이런 쪽에서도 CBDC 관련해가지고 테스트한다라고 그러고, 그거 관련해서 이제 한네트, KCT, 로지, CS 보도록 합니다. SK텔레콤이 6조 규모의 양자 sensing 시장 출사표다. 요거 계속해서 양자 관련주들은 계속 나온다, 그죠? 엑스게이트, 우리로, 우리넷, 코이버, 드림, CQ. 자, JLK가 뇌졸중 인공지능 솔루션 비급여 수가 54,300원 책정했답니다. 인공지능 이 의료기기 관련주들은 계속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돈이 되는 쪽입니다. 요즘 이거 뭐 상당히 돈이 되겠다, 그죠? 예. JLK 증백이라. 예. 자, 빈대 대공습에 서울 절반이 뚫렸다라고 하네요. 자, 우리 집, 저희 집에는 아직 없는 것 같은데, 그죠? 잠깐만요. 뭐가 안 왔다고 그러네. 줬는데 안 줬다고 그러네. 아, 여기 안 갔나? 줬는데. 아, 오케이. 자, 우리 집에는 없는 것 같은데, 빈대. 어쨌든 그 빈대는 경남제약, 동성제약 이런 쪽이 될 것 같습니다. 대한뉴팜, 경농제약, 경농, 예, 경농, 예, 유유제약 이렇게 보도록 하죠. 자, 하림 생닭 샀더니 벌레가 수십 마리가 버글버글하다. 식약처 조사 중에 있다. 이렇게 되면 이런 거 나오면은 경쟁 상대가 수혜죠. 마니커, 마니커 FNG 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소주 한 병 7,000원 시대, 주정 관련주 보도록 하고, 전기차 사용자 수건 풀리나 충전소 설치 촉진법 발의, 디스플레이텍, 휴백스, 휴맥스 홀딩스 보도록 하고요. 중고 가치를 높여라. 삼성 리뉴드폰 국내 사업 내년 시작하나. 현대차가 중고차 한다고 그러니까 오토엘하고 뭐 이런 것들이 급등했죠. 리뉴드폰 하게 되면은 파트론하고 옵트론텍 뭐 이런 것들이 올라가지 않을까요? 예, 인탑스, MC넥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리뉴드 폰 관련주, 그리고 전기차 충전 관련주, 주정 관련주, 하림 생닭 사건, 그리고 빈대 관련주하고요. 그리고 인공지능 의료기기 관련주, 양자 관련주하고요. CBDC 관련주하고 조선, 조선기자재, 흑연 관련주하고요. 금감원, 조각투자, NFT 관련주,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인공지능 관련주하고 반도체, 그리고 수주권 이렇게 주목을 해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